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명절 마지막 날입니다. 설 연휴 마지막 끝나는 날, 이제 귀, 귀성, 귀향 하셨던 분들이 다 집으로 돌아갈 그런 시기입니다. 만났던 친구도 지금 서울 가는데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어, 좀 고생길이 될 것 같습니다. 안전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날씨도 올해 들어서 가장 추운 날입니다. 지금 밖에 나왔는데 어, 지금 두 시 정도 지난 시간인데 영하 팔 도 정도 됩니다. 여기 제가 보시는 곳이 광주거든요. 어, 이렇게 이제 추운 날들 이어지고 있고, 수도권 서울 날씨가 굉장히 춥고 눈도 많이 온다고 하니까 어, 내일 또 출근길, 귀성, 귀향길 안전에 대한 어, 그 대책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연휴 마지막 날 이 자영업 현장을 나왔습니다. 어, 광주의 중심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상무지구, 방금 여기 컴포즈 커피에서 어, 커피 한잔 하고 지금 이제 자영업 상가 한번 리, 리뷰 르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 년 사이에 어, 이 자영업을 하시다가 이 사장님이 되셨던 분들이죠. 근데 사장님에서 이 실직자, 이 직업을 잃은 분, 실직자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신 분들이 어, 삼십만 명을 훨씬 넘었었다고 합니다. 실제 현장 보면 어, 여기 앞에도 임대 간판이 붙어 있잖아요. 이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폐업을 하고 어, 결국은 이제 어, 실업자가 됐다라는 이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 지난해 십이월 경제활동 인구 이 조사 기준을 해봤더니 실업자 그리고 비경제활동 인구가 삼백삼십육만 명 정도 됩니다. 이들 가운데에서 이 자영업, 여기 보시는 이런 자영업 어, 사장님들이 삼십사만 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어, 지금 이제 자영업 사장님들이 많이 힘들었죠. 이 코로나십구, 또 경기 침체, 경기 둔화, 소비심리 위축, 주머니 사정이 열악하다 보니까 외식에서부터 가장 큰 타격이 왔는데, 여기도 굉장히 큰 매장이 있었던 곳입니다. 여기 한 노른자만 한 이백 평, 백오십 평, 이백 평 이 정도 되는 곳인데, 어, 임대 나온 지는 지금 육 개월 넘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어, 이런 식당들, 카페가 있던 곳들도 지금 다 이제 허물어져서 이 오피스텔 같은, 어, 그런 이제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잘 나가는 상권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직격탄을 맞았던 곳들입니다. 어, 제가 이제 직업 상담사 자격증이 있는데, 그때 십여 년 전에 공부했을 때 실업자는 일할 의사나 능력이 있는데, 어, 일을 구하지 못한, 이 구직 활동을 했지만 일자리 얻지 못하는 사람을 실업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비경제활동이라는 것은 아예 일할 의사나 능력이 없는 사람들, 일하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실업자, 비경제활동 인구를 합하면 우리 주변에서 일을 안 하고 소득 활동이 없으신 분들이 많다라는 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지 뭘 사 먹을 수 있는데 이 돈이 없으면 이 소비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자영업 현장에서도 바로 이제 직격탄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연휴 마지막 날 빨간 날이라서 그런지 어, 지금 보면 아직 이제 영업을 하지 않는 가게들도 어, 꽤 많이 예, 있습니다. 지금 문을 닫고 오늘까지 쉬는 분들이 계속 계십니다. 어, 이제 실업자, 자영업을 하신 분 중에서 이제 지금 이제 실업자가 되신 분들, 근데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는 삼만 삼천 명, 그리고 고용원이 없는 일 인 자영업자가 삼십만 팔천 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이 어떤 의미를 차지하고 있냐면, 일자리 창출이 자영업에서 만들어낸 일자리 창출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어, 그런 소식입니다. 어, 도소매라든가 숙박, 음식, 교육 서비스, 일 차 산업과 이 대면 서비스업에 어, 생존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어, 수치이기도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자영업이 지금 힘들어서 이렇게 폐업하고 실직, 실직자가 됐다고 하는데, 어, 이 자리를 또 다른 이 자영업자가 또 채우고 있다는 겁니다. 어, 작년에 이십 년 만에 최대치로 자영업자가 또 늘었어요. 이렇게 줄어들고 늘어듭니다. 작년 십이만 명이 증가했는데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로 이 최대폭으로 이 창업을 하신 분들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어, 보복 소비, 그런 이제 특수가 좀 나타났었잖아요. 작년에 잠깐 불었고, 근데 올해 들어서부터는 이제 고물가, 고금리, 이 고용 불안, 이 소비 심리도 많이 위축됐고, 예, 외식이나 숙박업, 이 아이엠에프 때라든가 금융위기 그때 당시에 이제 자영업 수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실제로 이제 호텔 광주 있는 상무지 호텔들도 연휴 기간에는 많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이용객이 없다는 소리인데, 아무튼 대한민국 자영업은 고무줄처럼 이리 튀고 저리 튀고 럭비공 같이 왔다 갔다 튀는 겁니다. 예측이 힘들고 트렌드가 급속하게 변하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시류를 잘 준비하고 대응을 잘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된 것만은 분명하다. 아, 그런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춥네요. 여기 손 들고 카메라 촬영하고 있는데 거리에는 사람들이 많이 안 계시고 길도 많이 빙판길로 되어 있습니다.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